네, 이 시간은 우리 지역 다양한 분야의 명사를 만나보는 매거진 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승룡 전라북도 소방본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본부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그 본부장님 지난 이월에 취임하셨는데요. 취임하자마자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네, 참 바쁘게 보낸 것 같습니다.
네.
지난 이월 십일일에 전라북도 소방본부장으로 그 취임한 직후에 그 무주 티롤 화재가 발생을 했고, 그리고 그 정읍 내장사 그 대웅전에서 그 방화로 인한 대형 화재가 발생을 했었고, 그 신고식을 톡톡히 치루었습니다.
그러게요.
그 연달아서 그 대형 화재가 났었고, 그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 화재 진압, 인명구조 대피에 최선을 다했었습니다. 다행히 그때 인명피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속 조치로 사찰 등 문화재 시설에 대한 특별점검, 그리고 노후화된 공장 시설물에 대한 특별점검도 실시를 했고요. 그 재난 취약계층 기초소방시설 보급사업, 그리고 코로나십구 방역실태 점검 등을 진두지휘하면서 열심히 달려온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진짜 애써, 애쓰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많은 도민들도 같이 공감하면서 지켜보긴 했는데 특히 그 내장산 그 대웅전 화재 같은 경우는 어떻게 다른 데로 번지지 않은 게 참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예, 정말 많이 애쓰셨습니다. 특히 또 코로나십구 이야기를 또 우리가 안 해볼 수 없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소방본부라고 하면은 불 끄는 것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요즘에는 사실 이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업무가 <laughs> 주요한 업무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많은 일들 하고 계시죠. 요즘 어떤 일 하고 계십니까?
예, 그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소방이 현재 전북 소방에서 특히 그 확진자, 그다음 자가격리자, 의심자 등을 주로 이송을 하고 있고요.
네.
저희가 그 현황을 좀 살펴보니까 그 오월 사일 기준으로 한 이천여 명 정도의 확진자를 이송을 했고, 유일하게 십칠 개 시도 가운데 전북 소방에서 그 해외, 해외 입국자에 대한 원스톱 이송관리 체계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좀 세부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 예.
그 인천공항에는 우리 전북 소방공무원들이 그 전라북도에 들어오는 해외 입국자들의 인적사항, 그다음 방문지 등을 확인을 해서 그 해외 입국자 전용 버스 등을 통해서 전주 월드컵 경기장 등으로 이송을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월드컵 경기장에서 시군 보건소까지 또 소방 구조버스를 활용을 해서 이송을 하고 있고, 그 해외 입국자들은 그 시군 보건소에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은 후에 이 주간 자가격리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 모든 그 관리를 보건당국과 같이 소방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현재까지 그 참고로 전라북도에 들어온 해외 입국자 수가 만 이천오백사십구 명, 오월 사일 기준인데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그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소방에서 전주 월드컵 경기장, 인천공항, 보건소, 자가격리 장소까지 체계적으로 안전하게 이렇게 이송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게 전북 소방이 십칠 개 시도 가운데 유일하게 해외 입국자 원스톱 이송체계 운영하고 있다는 소식 들으니까 참 뿌듯합니다. 이 예방접종 업무에도 소방의 역할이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소방공무원들이 사회 필수 인력, 그래서 경찰처럼 그 조기 접종 대상자여서 예방접종 미리 하게 되는데 어떻게 다 마치셨습니까?
네, 현재까지 구십 퍼센트 가까이 예방접종을 마친 상태고요.
네.
그 소방관들은 정부 지침에 따라서 조기 접종 대상자입니다.
네, 네.
먼저 일 차 대응 그 요원인 구급대원하고 해외 입국자 이송지원단에 근무하는 직원들은 지난 삼월에 천백팔십삼 명, 구십육 점 오 퍼센트인데요. 일 차 접종을 마쳤고, 그 이외에 나머지 소방공무원들은 사, 사회 필수 인력으로 분류가 돼서 지난 이십육일부터 이 주간 그 일 차 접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음.
저도 이십육일 날 첫 접종을 했고요.
네, 네.
에, 사월 말 기준으로 만 삼십 세 미만을 제외한 우리 직원들 천오백육십육 명 가운데 천삼백칠십칠 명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을 마쳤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방금 말씀하신 거를 들으면 해외에서 오시는 인력 같은, 그러니까 해외에서 오시는 어떤 입국하는 국민들, 도민들에 대한 이송도 우리 소방본부에서 하고 있고, 자체적으로 예방접종, 지금 전라북도 내에 있는 그 모든 예방접종센터에는 계속 보니까 그 구급차가 대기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 참 그 많은 역할을 하시는 것 같아서 감사한 마음도 많이 듭니다.
네, 네.
그러면서 이 소방 수요가 많지 않은 지역은 이게 소방서라든가 구급차라든가 여전히 미치지 못한 곳이 도내에도 많이 있긴 한데, 지금 우리 지역은 무주와 임실이 소방서가 없고 내년이면 열네 개 시군에 소방서가 다 설치된다는 그런 좋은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네, 네.
네.
지금 그런 목표를 가지고 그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고요.
네.
현재 무주군하고 임실군에만 소방서가 없는데 금년에 부지 매입하고 설계를 완료를 하면, 어, 이십이 년 말까지 완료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음.
근데 일정상 약간, 어, 유동적인데요.
음. 네.
늦어도 이십삼 년 상반기까지는, 어, 완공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그 이후에는 이제 십사 개 시군 전체 소방서가 다 들어서게 됩니다.
네. 음.
그리고 또한 그 아직 구급차가 배치되지 않은 열 개 일일구 지역대에도 구급차가 추가로 배치가 돼서 소방안전 인프라 지도가 촘촘하게 깔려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뿐 아니라 저희가 지금 소방항공대, 특수구조단, 소방교육대를 집적화해서 소방안전타운도 만들고, 그리고 소방관들의 현장의 전문성도 높여갈 계획입니다.
네.
이런 모든 것들이 완성 단계에 이르게 되면 그 소방 서비스의 품질 향상을 위해서 기능 재조정과 미래 소방 발전 계획도 병행해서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렇군요. 그 저도 참 이거를 이번에 방송 준비하면서 처음 알았는데 무주군이 소방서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본부장님 말씀하신 대로 그러니까 이제 곧 이 소방서를 설치하려고 계획을 하고 계신 건데 저번 그 무주리조트 사, 그 화재 사건도 그렇고 그때도 그 구천동 그 센터 그 거길 뭐라고 합니까? 구천동 일일구, 아, 일일구 안전센터.
구천동 일일구 안전센터라고 합니다.
그 무주리조트 화재 때 구천동 일일구 안전센터에서 십몇 분 만에 출동해서 그래도 이렇게 했다고, 빨리 출동하셨다고. 예, 소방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럼 본부장님이 저기 칭찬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칭찬 많이 해주셨습니까?
<laughs> 예, 그, 그 브랜치라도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laughs> 네.
이제 소방본부가 있고 소방서가 있고 소방서 아래에 일일구 안전센터가 있고 일일구 지역대가 있어서, 어, 전북 관내에 소방서, 센터, 지역대를 합치면 한 백 개소 정도 됩니다.
네. 아. 아. 예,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래서 촘촘하게 그 인프라가 깔려 있는 상태인데, 그 무주, 그렇죠.
또 평소에 훈련을 또 잘 하셨으니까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무주군과 임실군에만 소방서 규모가 없기 때문에 에, 이제 그 부분을 지금 보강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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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부장님 많이 칭찬해 주십시오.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지난해 사월 일일에 소방공무원이 국가직으로 전환됐습니다. 네. 일 년이 지난 지금 전북도 소방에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쉽게 말해서 국가직으로 전환되면 일반 시민들 입장에서는 뭔가가 더 좋아졌겠구나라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예, 그 많이 나아졌고요.
예.
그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그 전국적으로 국가직화를 전제로 현장 부족 인력 이만 명을 지금 충원하고 있는 과정이고, 그 계획대로 잘 진행을 되어 오고 있습니다.
네. 네.
전라북도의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 대비 정원이 이천칠십사 명이었는데 현재는 삼천백삼십팔 명으로 오십일 점 삼 퍼센트, 어, 천육십사 명이 증가를 했고요.
네. 음. 네.
소방공무원 일 인당 담당 인구 수가 팔백칠십 명에서 오백칠십오 명으로 어, 개선되었고 좀 선진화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소방서도 열 개소에서 십삼 개소로 십칠 년 대비해서 증가를 했고 구급대의 경우에도 이십사 개대가 늘어서 구십구 개대로 확대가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인력 충원의 효과가 현장에서 그대로 나타나고 있고, 어, 전국적으로 혼자서 근무하는 소방대가 사라졌습니다.
음. 네.
그래서 앞으로 국가직 전환에 따른 체감 효과가 더욱 높게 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일 인당 담당 인구가 팔백칠십 명에서 오백칠십오 명으로 개선됐다. 이것만으로도 참 충분한데 이게 사실 선진국 수치와 비교해서는 어떻습니까?
어, 선진국 수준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에 다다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까지 참 힘드셨겠군요. <laughs> 어떻게 보면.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제 또 하나 지난해 화재 피해를 입은 주민들의 임시거처 비용을 지원한다든가 이런 조례가 제정됐다는 소식을 저희가 들었는데 어떤 내용인지 본부장님 한번 짚어주시죠.
네, 그 주택화재의 경우에는 그 피해 주민, 주민이 새로운 거처를 마련할 때까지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네. 네, 네.
이를 다소나마 해결하기 위해서 작년에 저희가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고요.
음.
화재 피해 주민에게 숙박시설 등 임시거처 소요비용을 그 지원하는 조례입니다.
네.
그 하루에 오만 원, 최대 이십오만 원까지 임시거처 비용을 지원하고 있고 세대원의 수에 따라서 두 배까지 지원할 수 있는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이 조례가 작년 팔월 십사일에 제정되다 보니까 도민들이 많이 모르고 계십니다.
음.
현재는 그 지역 화재 조사관이 임시 거처가 없는 그 화재 피해 주민에게 지원 사업을 안내하고 있고 도움이 필요한 분에게는 숙박시설 등을 제공하는 등 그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이 외에도 일일구 행복하우스 신축 사업 그리고 긴급 생활비 지원 등도 있는데요.
음.
이것은 그 소방공무원들의 자발적인 기부금 그리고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등 사회단체의 참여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또한 그 희망 릴레이 백인 클럽을 통해서 어, 기금을 조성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 기금으로 가구당 현금 그 백만 원도 지원을 필요한 사람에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 소방공무원들은 제 기억으로는 몸짱 이런 소방공무원들이 달력도 하고 그러죠. 왜 이렇게 기부를 많이 하는 겁니까? <laughs> 이렇게 도민 안전을 위해서 자발적 기부금까지 내시고 참 그
그, 예. 그 저희가 보면 그 자발적 참여고요.
네.
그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기금의 범위가 그렇게 크지 않더라도 저희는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고 이 따뜻함이 이 화재 피해를 당한 도민들에게 조금이라도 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각종 사회단체에서 적극적인 관심을
예. 음. 그럼요. 예. 네. 음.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기부금 액수가 중요한가요? 이런 마음이 중요한 거죠. 그리고 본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조례도 모르는 도민들이 참 많은데 이번 기회에 좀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도민들과 따뜻한 연대를 이루는 든든한 소방관들의 모습. 사실 이거 본부장님의 어떤 이 도민들과 따뜻한 연대 이런 것들은 제가 다른 곳에서도 몇 번 들은 적이 있는데 그 화재 후 대책도 중요하지만 사실 예방하는 차원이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그 예방 굉장히 중요하고요. 저희가 이제 예방 대책을 수립을 할 때 그 각종 소방활동에 대한 데이터 통계를 과학적으로 분석을 해서 이를 기반으로 이제 예방 대책을 수립을 하고 실효성 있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화재 취약 대상에 대해서 어, 특별 점검, 예방 순찰, 안전 교육, 훈련 등을 내실 있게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대응 부분에 있어서도 어, 빈틈없이 상황 관리하고 그리고 표준 작전 절차에 따라서 현장에서 어, 직원들이 정교하게 대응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한 그 구급 서비스의 품질을 획기적으로 좀 높여서 심정지 환자 소생률을 십이 점 오 퍼센트까지 향상을 시켰고요. 저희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사업 중에서 소방항공대 이전 사업, 그다음에 중형 헬기 도입 사업이 있는데 내년 말까지 이 사업이 마무리가 되면 항공구급 이송 체계도 선진화될 것으로 어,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이게 잘 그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이게 소방은 사실 화재를 진압하거나 어떤 불을 끄는 그런 거에 국한되는 게 아니고 제가 이해하기로는 뭐랄까요? 약간 육지에서 일어나는 모든 안전이나 재난에 대한 어떤 최고 컨트롤 타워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맞습니다.
예, 실생활에서는 사실 요즘 보면은 무슨 뭐 말벌집 할 때도 <laughs> 일일구 신고하고 그런 좀 어려움도 좀 있, 분명히 있으실 것 같긴 하거든요. 너무 막 여러 군데 불려다니시는 거 아닐까 하는.
그렇죠. 요즘에 이제 생활안전, 동물 구조, 어, 그런 영역들까지 소방 업무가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소방의 수요는 굉장히 늘어날 것 같고 그에 맞춰서 소방이 해야 될 그 임무도 어, 증가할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고 이거에 맞춰서 저희가 그 수색구조 시스템이라든지 항공 이송 시스템, 화재 진압 시스템, 예방 시스템들을 정교하게 많이 지금 갖춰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그니까요. 네. 예. 음.
많이 좋아졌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시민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국가가 나에게 해주는 서비스의 최전선 같다는 느낌이 저는 듭니다.
예, 매거진 초대석 오늘은 김승룡 전라북도 소방본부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소방관, 경찰관 이게 대통령과 함께 이게 꿈의 이제 상위권이었는데 뭐 개인적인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예,
본부장님, 소방관이 어떻습니까? 이게 꿈이셨나요?
꿈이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그 저는 학교 시절부터 그 축구, 기계체조 이런 운동들을 굉장히 좋아했고요.
음, 네네.
그 현장에 뛰어다니는 공직에 더 큰 매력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예.
그 직접적 계기는 구십 년대 중반에 성수대교 붕괴 사고, 삼풍사고 붕괴 사고 등을 보면서 소방관의 꿈을 구체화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삼풍사, 삼풍백화점 사고 직후에 이제 간부부생, 소방 간부부생으로 이제 공직에 입문을 했고, 일 년간 교육과정을 거쳐서, 어, 서울 용산소방서 서빙고 소방파출소장으로 공직을 첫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음, 네. 네. 음,
그 지난 시간을 뒤돌아보면 소방관의 그런 극적인 삶에 매료돼서 예, 지금 주어진 이 길을 걸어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본부장님이 그 고등학교랑 뭐 고향이 전라북도 맞으신 거죠?
예, 초중고를 전북에서 다녔고요.
예. 예, 예.
예, 이제 대학을 에, 서울에서 다니다 보니까 공직 생활도 이제 서울에서 시작을 했고, 본부장으로 오면서 이제 첫 전북에서는 첫 근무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랬군요. 예, 그, 기, 금의 환영하셨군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 취임 일성을 기억을 합니다. 이 인사청탁이나 갑질, 비행위나 어떤 이런 예방에 대해서, 그리고 특히 뭐 성비리라든가 어떤 성적 비위라든가 이런 비행에 대해서 그 엄단하시겠다 이런 말씀 많이 하셨는데, 지금 그래도 시간이 조금 어느 정도 지났습니다. 또 어떻게 성과라든가 이 방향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스스로?
그 방향성은 계속 견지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제가 이제 공정과 청렴의 가치를 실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강조를 했는데요.
음. 네네.
갑질 행위 그리고 각종 비위 행위에 대해서는 그 사전 예방에 그 중점을 둬서 그 부조리 신고센터라든지 갑질 피해 익명 제보 신고센터를 개설을 했는데, 이 센터가 내실 있게 운영될 수 있도록 그리고 활성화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음. 네네.
그리고 특히 이제 인사청탁, 부당한 그 민원 처리 등이 적발이 되면 무관용 원칙으로 엄정하게 조치를 할 계획으로 있고, 성비위 등 중점관리 대상 비위에 대해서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적용을 해서 그 중징계 등 엄중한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를 계기로 해서 소방 조직 문화를 혁신적으로 개선해서 탈바꿈할 계획입니다.
그렇군요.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질문을 쭉 이렇게 이어갔을 때 아까 이제 뭐 소방관들의 많은 기부금이, 기부라든가 어떤 자발적인 연대, 이런 따뜻한 연대, 그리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든든한 소방, 그 다음에 선제적 예방과 정교한 대응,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어떤 공정과 청렴의 가치까지 잘 그 우리 본부장님이 계시는 동안 더 확고히 좀 뿌리 내렸으면 하는 그런 희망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예, 요즘 그 고층 건물도 굉장히 많아지는데 이게 사람이 접근하지 못하는 데도 있잖아요. 특히 전라북도, 그러니까 전주 같은 경우도 혁신도시나 이제 서부 신시가지 아주 초고층이 생기고 있는 상태인데 이런 곳의 화재나 구조활동 어떻게 대응하고 계십니까?
네. 네, 그 이를 위해서 어, 화재 감시 시스템, 수색 구조 시스템을 그 보완해 나가고 있는 중이고요.
네네.
현재 저희가 그 전주시 한옥마을에 그 드론을 활용해서 화재 감시 시스템을 그 시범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것은 열화상 카메라가 탑재된 드론이 이제 항공을 순찰하면서 그 이상 징후가 발-, 감지가 되면 일일구 상황실에 자동적으로 통지됨, 통지가 되고 영상도 자동 송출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예. 예. 음.
이 시범 운영을 통해서 어느 정도 효과성 입증이 되면 그 전통시장 등 화재 취약 지역에 확대 배치할 계획으로 있고요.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소방 드론을 이용해서 수색구조 시스템도 전면 보강하고 교육 훈련 체계도 병행해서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음. 음.
금년, 어, 내에 네 대의 드론을 동서남북 권역의 중심 소방서에 배치할 계획이고요.
네.
드론 운영 전문 인력도, 어, 양성을 해서 드론 자격자를 지속적으로, 어, 드론 교육기관과 업무 협약을 통해서 자격자들도 지속적으로 배출할 예정입니다.
음.
그리고 인명구조견센터 설치 운영 방안도 지금 검토 중에 있고요.
네.
그래서 항공 드론과 지상의 인명구조견을 항공과 지상이 연계된 그 입체적 수색구조 시스템을 고도화해 나갈 계획이고, 어, 이 계획이 이제 실행이 되면, 어, 선진국 수준의 에, 구조 시스템을 저희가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음. 화재에 취약한 전통시장이나 한옥은 물론이고 질문 드린 어떤 고층 건물에도 이런 드론이 활용이 되면 그 초기 대응이라든가 초기 진압, 어디에서 발화점이 시작이 됐는지 이런 거에도 되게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네.
자, 긴급 상황이 발생하면 일명 골든타임이라고 하는데 이게 칠, 팔 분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 이렇게 출동할 때 소방차 길터 일명 뭐 모세 기적 이런 뭐 보도도 나온 것들이 있는데 사실 이런 거는 뉴스에 나올 정도로 이렇게 흔하지 않는 상태고 대부분은 길을 잘 안 터준다거나 그래서 좀 이게 골든타임도 놓치고 어려움이 많으시다고 하던데 어떻습니까?
네, 실제 그런 어려움들이 현장에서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네.
잠깐 말씀드리면 그 화재가 발생하면 일반적으로 그 팔 분 정도 지나면 최성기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칠 분 이내에 현장에 도착을 해야 되는데 이 칠 분을 저희가 이제 골든타임이라고 하고 있고요.
아. 네. 네네. 네.
그 전라북도의 경우에는 그 소방차 화재 현장 칠 분 도착률이 지금 점점 나아지고 있는데 이천십팔 년도에는 오십칠 점 사 퍼센트, 전체 출동 차량 중에서요.
음.
칠 분 이내 도착률이 십구 년도에는 육십 점 칠 퍼센트, 이십 년도에는 육십삼 점 칠 퍼센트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 이것은 아마도 그 시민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어, 협조해 주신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네.
그, 하지만 아직도 그 주택가 이면도로 같은 그 곳에서 불법 주정차로 인한 출동 시간이 지체되고 있는 것이 여전히 문제입니다.
음. 네.
소방차 출동 시에 골든타임이 확보될 수 있도록, 어, 도민 여러분들의, 어, 더 적극적인 협조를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많은 보도에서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이 출동에 소방차 출동에 방해되는 어떤 주정차는 강제로 제거하거나 이동시킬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 그 과정에서 차가 손상을 입었다고 해도 이제 뭐 보상에도 제외되거나 뭐 이런 거는 정확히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 지금 소방기본법 이십오 조에 따라서 소방자동차의 통행과 소방활동에 방해가 되는 그 주정차 차량에 대해서는 그 제거하거나 이동시킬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강제 처분된 차량이 적법하게 주정차된 경우에는 그 소방기본법에 따라서 손실보상을 받을 수 있고요.
네.
하지만 불법 주정차된 차량에 대해서는 손실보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피해를 감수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 예.
그리고 화재 발생 시에 소방차 통행이 곤란하거나 진입이 불가한 지역에서 그 주정차로 소방활동에 방해가 된 경우에는 강제 처분이 불가피합니다. 특히 심야 시간대 주택가 이면도로 등의 주정차에 에, 주의해 주시기를 재삼 당부드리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신 거를 조금 쉽게 이해를 한다면 우리 일반적으로 좀 이렇게 대단위 아파트 같은 데 보면 이게 소방 전용 구역이라고 해서 이렇게 쭉 이렇게 표시가 된 데가 있는데 거기에 심야 시간에 주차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거기에 주차하는 것은 만약 거기 주차해서 소방차 출동을 했을 때 거기 있는 차량을 강제로 하다가 어떤 손실이나 이런 것들이 나면 그분들은 보상받기 어렵겠군요.
그렇습니다.
네.
보상받을 수가 없습니다.
네. 청취자분들 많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면 제 고등학교 때 친한 친구가 소방공무원 공부를 좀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소방공무원에 합격을 해서 처음에 도봉구에 있는 소방서에서 이렇게 취업을 했는데 근무 시작하고 일 년인가 이 년인가 안 돼서 그만뒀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때 출동을 나갔다가 좀 약간 큰 충격을 좀 받았었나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른 일을 하고 있는데 그냥 쉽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소방관들이 얼마나 많은 정신적, 육체적 스트레스를 받을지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대책 같은 거 마련되어 있나요?
네. 그 소방관들의 트라우마, 스트레스 관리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네. 네.
저희 이제 소방에서는 뭐 찾아가는 상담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전문 상담사들이 스트레스를 받은 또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소방관들을 수시로 상담을 해주는 프로그램들이 있고요.
음.
그리고 각 소방서마다 그 심신 안정실도 운영을 해서 소방공무원 스스로 스트레스 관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스트레스 회복력 강화를 위해서 국립공원 관리공단 등과 연대해서 심신안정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음.
이제 특히 이제 고위험군이라든지 심신안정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소방관들에 대해서는 전문적인 외상후 스트레스 치유 상담 과정도 운영을 합니다.
예. 예.
어, 그렇지만 앞으로 그 소방관들의 이런 트라우마 극복을 위해서는 좀 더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피티에스 치료관리 체계가 마련될 수 있도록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이제 방금 본부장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정신적 스트레스, 이제 심리적 회복 지원 이런 거에 집중이 되어 있다면, 어, 제가 궁금한 것 중에 하나는 그, 어, 구급차 내에서 그 응급 인력을 폭행하거나 이런 어떤 뭐라고 할까요? 이 주취 상태에서 이런 문제도 사실 언론에 많이 몇 번씩 보고가 되고 했었는데 그런 부분은 어떻습니까? 그런 부분이 강하게 처벌이 되는 어떤 마-, 만약에 내가 이제 응급 서비스, 응급 일일구를 타고 가다가 응급 인력을 이제 소방대원을 폭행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어떤 처벌이 이루어질까요?
그 지금 구급대원들이 임무 수행 중에 주취자로부터 폭행을 당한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형사고발을 하고 있고 입건조, 입건 조치를 할 수 있도록 법적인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네. 공무집행방해죄로 되나요? 예. 아, 그거는 본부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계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월, 원래 정상적인 업무를 하셔도 정신적, 육체적 스트레스가 크실 것 같은데 그런 일까지 당하면 참 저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예, 본부장님, 끝으로 전북 도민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사람이 먼저 안전 최우선의 전북 소방의 목표를 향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삼천여 명의 소방공무원과 팔천여 명의 의용소방대원들과 함께 든든하고 따뜻한 연대를 이루어서 안전한 전북이 구현될 수 있도록 소방안전정책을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도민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때입니다. 도민 여러분 모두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시고 예방접종 이후 집단 면역이 생겨서 우리가 바라는 일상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매거진 초대석 김승룡 전라북도 소방본부장과 함께했습니다. 저희도 늘 응원하겠습니다. 본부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